예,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동근입니다. 자, 유튜브 방송 그리고 와운의 공개방송, 예, 동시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 반갑지 않은 매수. 어, 매수가 반갑지 않은 게 있을까요? 그죠? 근데 이제 제가 반갑지 않은 매수라고 제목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지수는 예정된 시나리오대로, 예, 간다. 그리고 연말 연초 효과는 있습니다. 이 업종을 연말까지 매수하세요. 예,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는 뭐 땡플 땡플 요렇게 했습니다. 너무 여러분들도 뭐 지겹고, 어, 다 지쳤죠. 그죠? 지치도록 나오지 않은 매수 신호 결국 나온다. 매수 신호 나오긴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방송 내용은 여러분들 투자의 참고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자, 아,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저도 지금 감기가 안 떨어져 가지고, 어, 지금 컨디션이 되게 안 좋습니다. 뭐 가래는 가래대로 나오고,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독감 엄청나게 세거든요. 그래서 꼭 감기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라이트도 안 켰네. 예. 어, 이제 좀 조명을 제가 <laughs> 끄고 했네요. <laughs> 얼굴도 시커먼데. 예, 그래서 아무튼 감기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라고, 어, 지금 이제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 이제 매수를, 어, 진행을 했는데, 진행을 했는데 정말로 오늘 기분 나쁩니다. 왜 제가 기분 나쁘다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뭐 뻔한 거잖아요. 이건 돈 놓고 돈 먹기 시장에서 뻔한데 그때쯤 되면 들어왔다가 또 나갈 게 뻔한데, 아, 이것들을 갖다 기관에 오늘 또 뭐 폭풍 매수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해야 되나? 방송에서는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배당 물량들이 분명히 들어오는 거 눈에 뻔히 보이고 있는데 들어왔다 나간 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얌체 같은 놈들보다 어떻게 먼저 여러분들을 팔고 나가게끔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 예, 쟤네들 돈을 뺏어 먹어야지.
그래서 이제 그 고민을 지금 상당히 지금 많이, 예, 지금 여러분들한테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전에, 예, 내일 무료 방송이 있습니다. 무료 방송. 예, 무료 방송이 있습니다. 이십삼 일 날 금요일 아침 여덟 시, 아침 여덟 시부터 장 마감까지 주제 연말 꼭 매수해야 할 업종. 이제 뭐 이십삼 일이니까 이제 매수를 해야 돼요. 이제 이십삼 일 뭐 육 일, 칠 일, 칠, 팔, 구 뭐 매수해야 되는데 뭐 그때까지 어떻게 해야 될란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연말에 이제 여러분들이 꼭 매수해야 될 업종에 대해서 아침, 내일 아침 여덟 시부터 장 마감까지입니다. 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방송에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입장하는 방법은 한국경제티비 와우넷 이동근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딴 데 가지 마시고요. 예, 이쪽으로 여러분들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자, 금일 시장 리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본의 이제 지난번 이제 사실상 금리 인상 이 내용들 때문에 우리 시장이 급락이 나왔다가 어저께는 저는 이제 조금 이제 미국 시장을 보면서 좀 안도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 안도했냐 하면은 소비자 신뢰지수예요. 소비자 신뢰지수. 소비자 신뢰지수가 백일을 예상했는데 백팔이 나왔거든요. 상당히 좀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금리도 올렸지, 요즘 경기도 안 좋다 그러지. 그러니까 소비자 신뢰지수에 대한 어떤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야, 예상치보다 안 좋게 나오면은 이제 경기 침체로 가는구나 이렇게 되면서 완전히 이제 힘들 뻔했는데 백팔 점 삼으로 해서 물론 이제 후행성이기는 합니다만 큰 폭으로 개선이 됐고, 십이 개월간 기대 인플레이션이 오 점 구로 해서 오 점 구로 해서 구월 이후에 최저이다. 아니키가 뭐죠? 지금 제가 오타인 것 같은데. 최저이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아이키가 아니고 나이키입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나이코로 적을 것 같다. 그러면 좀 이해가 되겠는데 아니키가 뭐야 이거. 나이키. 나이키인데 이전에도 우리도, 우리도 옛날에 좀 힘들고 어려울 때는 나이키 말고 나이코 이런 거 많이 신고 다녔잖아요. 나이키 비슷한 나이코 이런 거.
자, 나이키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이 십칠 퍼센트 정도. 요즘 뭐 나이키 이런 거 신고 다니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예, 요런 내용들. 글쎄요, 뭐 월드컵 특수, 뭐 특수도 뭐 좋죠, 뭐. 그 다음에 뭐 이상하게 보면은 뭐 저는 끝도 없다고 봅니다. 뭐 그냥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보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예, 뭐 한 번 꼬고 두 번 꼬고 꼬아버리기 시작하면은 꼬여가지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페덱스 삼 점 일팔 불 나왔습니다. 이 점 팔 불을 예상을 했는데 이게 상회됐다. 그래서 지금 요 내용이 일단은 뭐 어떤 내용들이든 간에 좋게 나왔다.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전기전자, 자동차, 조선, 화학, 예, 요런 것들이 예, 반등이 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은 저는 이제 긍정적으로 일단은 보고 있고요. 선물 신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내일 되면 어쩌겠노. 이것도 단기 매도 신호가 내일 나올 낀데. 야, 이거 매수 신호 나오자 말자 매도 신호 나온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어째야 되나. 머리 아프긴 아프네요. 이거는 선물 삼십 분 봉입니다. 삼십 분 봉. 삼십 분 봉이니까 삼십 분 안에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예, 매도 나왔고 매수 나왔고 매도 나왔고 매도 나왔고 매수 나왔습니다. 어저께 제가 삼백이를 이 포인트를 돌파하면 매수 신호 어저께 나온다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가요? 기억나? 혹시 제가 유튜브 방송에 그 얘기 했습니까? 삼백이 넘어가면은 매수 신호 나온다고? 안 했나? 우리 회원 방송에서만 얘기했나? 그래서 삼백이 넘어가면은 매수 신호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내일 한, 내일 아침은 뜨면은 따라 붙는 거는 불리하고요. 예, 불리하고 약간 눌리게 되면은 예, 매수를 하면 됩니다. 일단은 이제 여기에서 보시면은 저점을 짓고 일단 이제 나왔다. 그래서 일단 선물 쪽에서는 이제 매수 신호가 아, 나왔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긍정적으로 아, 여러분들이 일단은 예, 보시기 바라고요. 아까 이제 일본 중앙은행 이런 얘기는 이제 지난번에 한 얘기니까 그냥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뭐 별, 이제 별 볼 일 없어요. 이제 끝났어요. 예, 끝났고, 뭐 요런 내용들도 끝났고. 예, 금일 이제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현물 매도, 어, 선물 육천백 계약 정도 순매수를 했고, 아, 어제 들었습니까? 예. 기관이 지금 현물 쪽에 칠천육백억 매수를 했고, 어, 개인이, 개인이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예, 예, 요게 지금 뭐 십억 기준 유지로 되었다네요. 뭐, 유지, 십억 기준 유지요? 뭐, 그 정도 유지된다는 거는 개략적으로 알고 있었던 내용들 아닙니까? 그 정도는. 그나마 얼마 전에는 삼억 기준에서 하려고 했던 그, 그게, 예, 감지덕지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십억 될 줄 알았어요. 왜요? 그냥 백억으로 하죠. 그냥. 예, 저는 뭐 십억 정도는 뭐 충분히 다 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삼십억 될 줄 알았어요? 십억에서 삼억 안 된 거면 해도 다행으로 생각하세요. 예, 그래서 예, 그 부분은 너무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지 마십시오. 지금 여기 아까 여기 이제 보면은 금융투자, 금투세, 금투세 이 년 유예, 예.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시면은 대주주 요건이 십이월 이십팔일 기준에서 아래 조건 부합시니까 이십칠일까지 이제 팔 사람들 팔아야 되죠. 그것 때문에 코스닥 쪽에 개별 종목들 급등했던 종목들이 있죠. 그죠? 예, 급등했던 종목들, 이런 것들이 시간에서 좀 빠지거나 탄성이 좀 떨어지거나 이런 것들이 조금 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타이밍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조금 많이 올랐던 것들 같은 경우에는 어, 큰 손들이 물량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예, 십억 이상 뭐 갖고 있거나, 어, 의외로 예, 저런 게 십억 이상 갖고 있겠지. 생각보다 이상한 쪽에 돈이 많이 몰려 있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창고, 창고, 본인 주식뿐만 아니라, 어, 본인 주식뿐만 아니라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 할아버지, 할머니, 자녀, 손자, 손녀, 특수관계인 소유 주식. 아, 이거 뭐 지금 부모 자식 간에도 지금 금융거래가 어떻게 되는지도 잘 모르는데 할아버지, 할머니, 자녀, 손자, 손녀, 이거 진짜 시잘데기 없는 걸 갖다 만들어 가지고 세금을 빼먹는데 혈안이 돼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아무튼 이제 요 요건에 대한 내용들 때문에 어, 요 요건에 대한 내용들 때문에 물량들이 조금 뭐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그 별로 그렇게 크게 고민은 하지 마세요. 매번 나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매번 연말 되면은 이것 때문에 안 좋고 이것 때문에 기회를 또, 어, 줄 수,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서 보시면은 제가 어저께 여러분들 유튜브 제목이 뭐라고 했습니까? 세금 때문에 나오는 물량 매수하고, 세금 때문에 나오는 물량 매수하고 사모펀드보다 먼저 때리라. 요걸 어저께 제가 제목으로 달아놨잖아요. 아, 너무 고민하지 마시라니까. 여러분들이 세상 고민 다 짊어지고 가십니까? 어디 뭐 대통령도 아니고. <coughs> 너무 고민하지 마십시오. 고민하지 마시고 어차피 연말 대회로 나오는, 어, 의례적인 행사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오히려 기회를 여러분들이 봐야죠. 그 사람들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세금 때문에 팔지. 세금 때문에 팔지. 자기도 팔기도 싫은데 억지로 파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팔고 난 뒤에 배당락 나오면서 그 다음날부터 튀어 올라오잖아요. 그걸 노리셔야 된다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노리셔야 된다니까. 세금 때문에 여러분들 연말 되면 양도세나 이런 내용들 지금 삼억에서 지금 십억으로 올라온 것만 해도 얼마나 다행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거 지금 뭐 겁나가지고 지금 뭐 엄청 실이 나올 것 같죠, 여러분들. 엄청스럽게 나올 것 같죠. 예를 들어서 비더블유나 십이 물량 상장이 되면은 주가 개폭락 나올 것 같죠. 근데 억식의 시간 외에서만 빠지고 그 다음날부터 비더블유 십이 상장되니까 올라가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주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세력들은 십이를 갖고 있고 비더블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어디 바보, 바보입니까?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뭐 엘지 에너지솔루션 물량 부담 일월 이십칠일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일월 이십칠일 되면은 그 전에 주가 빠질 수도 있겠죠. 상장된 물량 빠질까요? 거꾸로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주식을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할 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그냥 뉴스에 이게 기자들이 여러분들 주식 시켜 매수시켜주고 매도시켜줍니까? 기자들 글빨이나 걔들 이제 막 대학 졸업하고 나와가지고 어디 수습으로 몇 년 다니고 있다가 예, 그 친구들 어디에서 자료 긁어가지고 그거 다시 여기저기 짜집기 하고 글 써가지고 내면은 그것 보고 여러분들 매도치고 매수하고 하세요.
이 주식이라는 건 말입니다. 그 사람들 글빨 말빨 되는 게 아니에요. 글빨 말빨로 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중심을 가지고 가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중심이 없어가지고 이거 나오면 이쪽에 빰 한 대 때리면 저쪽으로 가서 퍽 엎어져 가지고 아이고 응응응 하고 울고 있고 저쪽에서 한 대 지 박으면 저쪽에 가서 울고 있고 이게 무슨 주식을 합니까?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아니에요. 그 이제 자료를, 재료를 여러분들이 뭐, 뭐 분석하시고 뭐 하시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이미 시장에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안 긁어가 올려도 다 알고 있어요. 그 연말 되면 나오는 거. 이례적으로 나온 거. 가장 충격이 컸던 게 이천십칠 년도에 가장 컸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올해, 예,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삼억으로 바뀐다고 했다. 지금 십억 그대로 유지가 된 거예요. 삼억으로 했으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들바들 떨면서 아이고 씨 개똥이나 뭐 주식 때려 치웁시다 그냥. 어차피 뭐 물량들 삼억 기준에 해당 안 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거의 다 되지. 사도리 팔천까지, 사도리 팔천은 아니지만은 다 잡아가지고 하면 십억 정도 같으면은 예를 들어서 양도세인데 말입니다. 대주주 양도세인데 지금 올해는 주가가 빠져가지고요. 개뿔이나 세금 낼 것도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가 나오겠어요, 여러분들. 특별한 종목들 몇 개 빼고 나면은. 수익이 나야 세금을 내든가 말든가 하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수익이 나야 세금을 내, 내든가 말든가 하죠. 양도세는 말 그대로 양도 차익에 대한 과세를 매기는 건데 과세 주체가 없습니다. 세금 낼 그게 없습니다. 네가 한번 뜯어가봐라. 어떻게 세금 낼 건지. 보태줄래? 그게 너무 쫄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이제 그것 때문에 하다못해 조금이라도 기어서 나오는 물량들이 있을 거예요. 예, 그 물량들 그것 때문에 빠져나오고 하는 것들, 예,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예, 조금 보시고 기회를 잡으셔야 돼요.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바들바들 떨고 있고 그렇게 하면은 정말로 어찌 보면은 이게 정글의 법칙, 정글의 세계에서 보면은 야, 진짜 먹잇감들이 천지로 널려 있구나. 천지로 널려 있구나. 이런 생각 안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저는 그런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이제 연말 연초에 여러분들이 어떤 것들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내일 여러분들 무료 방송 들어오시면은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어, 지금 제가 이월, 십이월 이십일부터 기관의 매수 유-, 유입 여부 중요 말씀을 드렸죠. 저기 고민 제가 적어놨습니다. 기관이 매수를 해야 지수가 안정이 되겠지만, 예. 기관이 매수를 해야 지수가 안정이 되죠. 어차피 이십팔 일부터 매도 물량이니 이것도 고민이고, 차라리 제가 예측이 틀렸고 기관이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 제가 이렇게 적어놨었어요. 요렇게 적어놨었는데, 사모펀드 지금 이렇게 이십일 일까지, 이렇게 이십이 일 되니까 이제 기관하고 사모펀드 금융투자 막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밀고 막 들어옵니다. 이제 요 얌생이 같은 놈 자식들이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해요. 근데 이제 지금 개인 투자자는 오늘 이제 물량을 다 날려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안 날리고 있으면 걔네들 좀 더 비싸게 살란가요? 꼭대기 사가지고, 예, 최소한 여러분들이 사는 거는 지금쯤부터 해서 이제 사시되, 아까 이제 여러분들 세금 얘기를 진짜 잘 하셨는데, 세금 때문에 고민이, 고민이 된다라고 하시면, 세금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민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그것 때문에 겁나서 못 사겠다고 하면은 하다못해 배당락 다음 날이나 배당락 전날에서 사세요. 어차피 그때 다 집어 던질 거 아니에요. 뭐 세금 때문에 던지는 사람들이야 언제까지 다 던져야 돼요? 이십칠 일까지 다 던져야 돼요. 이십칠 일 날까지 종가에 다 사시라고. 종가에 사가지고 하다못해 이십팔 일 날 배당, 현금 배당이기 때문에 배당락 지수 정확하게 뭐 사십 포인트 정도, 어, 뭐, 뭐, 예, 배당락 지수는 마이너스 사십 정도 나올 거예요. 사십 정도 나올 건데, 그 별 의미 없어. 출발은 배당락 지수보다 한 이십이나 이십오 정도 올라서 출발할 거예요. 출발해서 올라갈 건데, 거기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탄성적으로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야 돼요. 모르시면은 내일 무조건 아침에 공강 들어오세요. 예, 공강 들어오면은 내일 아침 하루 종일 제가 얘기하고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이, 이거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한번 봐보세요. 여기에 지금 뭐냐면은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의 포지션이에요. 포지션. 요거 보시고 여러분들 시장을 감안을 하시, 가능, 가능을 하시면 돼요.
엄청 작은 종목들도 배당락 후에 패대기를 칩니까? 엄청 작은 종목들은 뭐 배당도 주도 않을 낀데 현금 배당락 자체가 없어요. 그런 종목들 같은 배당 없는 것들은 말이 배당락이지 주식 배당을 해야 실질적으로 배당락이 되는 건데, 현금 배당은 아니 작년도에 오천 원 냈다고 올해 오천 원 한다는 보장 있나요? 올해 오천 원 안 하면은 배당락이 없죠, 그거는. 예, 그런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작은 종목이 아니고 주가가 많이 올라 있는 것들은 패대기를 칠 수가 있는데, <coughs> 여기 이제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 여기 한번 봐보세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여기 삼백십오 있죠. 삼백십오 있고 이백구십오 있죠. 이백구십오, 삼백십오. 자, 보이시면 전부 다, 아, 전부 다, 아, 일 번 한번 눌러보십시오. 예, 골드밤님, 내일 방송 들어오세요. 내일 방송 들어오세요. 내일, 내일 그 무료 방송 들어오십시오. 아셨죠? 아셨으면 영 번요. 골드밤님만. 자, 그러면은 외국인들은, 외국인들은 이거를 어떻게 해가지고 있냐면은 요렇게 잡아놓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 중심축이 여기가 지금 현재가예요. 이게 중심축이 어저께 요 밑에 있다가 올라오면서 요쪽으로 올라왔어요. 요래 놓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그러면은 요게 지금 몇 포인트 정도까지 될까요? 지금 외국인들이. 이걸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까요? 외국인 포인트가 몇 포인트 정도 되는지. 외국인들은 몇 포인트를 가지고 있냐면은, 자, 제가 이거를 공개를 해 드릴게요. 제가 아까 열을 올려서 그렇습니다. 열 안 올렸으면 그냥 여기서 조용히 하고 말 건데, 외국인은 이천이백오십사 이상 이천사백십사, 이천사백십삼 이하로 보고 있어요. 여기가, 여기가 이천사백십삼 이하, 이하 이천이백오십사 이상. 그런데 여기 중심축이 지금 어제 이쪽에서 이쪽으로 지금 약간 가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여기 파란 놈이 누구냐면은 이 파란 놈이 기관 놈입니다. 기관. 놈놈해서 죄송합니다. 예를 들어 놈, 놈자 들어도 돼.
기관이에요, 기관. 기관 투자자가 포지션을 여기서 보시면은 위쪽으로 잡아 있어요. 삼백십 이상으로 잡아가지고 있죠. 예, 기관 투자자가 여기 삼백구, 삼백십, 삼백십 이상으로 잡아가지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천삼백, 이천삼백칠십오 이상으로 잡아놓고 있어요. 이상으로 잡아놔가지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익 포지션이 서로 맞물리는 부분은 여기 보면은 기관 투자자하고 외국인 투자자 요 구간에서 맞물리죠. 이해되십니까? 그러면은 이천삼백칠십오에서 이천사백십삼 사이에 일단은 요 구간에서 외국인하고 기관 두 개를 다 만족을 시키죠. 이해되시면 일 번 한번 눌러보세요. 유튜브 잘 보이려고 모르겠다, 저기 화면이. 거기, 거기가 만족 구간이죠. 그죠? 예, 교집합 구간이죠. 교집합 구간. 교집합 구간이고, 여기에서 보시면은 개인 투자자가, 개인 투자자가 초록으로 돼 있어요. 얘네들은 올라가면은 손실이 나게 돼 있습니다. 상승하면은 손실이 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힘빨이 누가 센지 센 쪽이 붙어야 되잖아요. 그죠? 센 쪽으로 보고 해석을 해야 되잖아요. 이해되십니까? 이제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해되세요? 이해되시면 전부 다 영 번 한번 눌러보세요. 와우넷 유튜버 다 전부 다 요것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 지금 지수 차트를 가지고 설명하는 것보다 포지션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예, 이해가 되셔야 되게 왜 지금 이제 요, 지금 투기꾼들이 포지션을 어떻게 잡아가지고 있는지 요 이해되시죠? 예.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시장에 대해서. 자, 그러면은 자, 요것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이제 연말 중요한 자리예요. 예, 중요한 자리니까 내일 아침 예, 여덟 시부터 해서 마감까지 이 무료 방송 진행하니까 예, 이쪽으로 여러분들 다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마치겠습니다. 아무튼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시고 연말까지 물량 나옵니다. 물량 나오는 거는 걱정하지 마세요. 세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파는 게 눈물 머금고 파시는 분들 많아요. 아이, 내 피 같은 돈 세금으로 날린다. 자, 아, 여러분들 네, 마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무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